이 본사이야 특수조경 대표 노치건입니다. 물품번호 161-1번입니다. 자, 제가 약 2개월 전에 161번에서 이 팽나무를 올렸습니다. 왜 재촬영하느냐? 바로 위에 여러분들이 161번을 보시면은 2개월 전인데 그 당시에는 잎이 있는 둥 없는 둥 거의 닭털 뽑은 것처럼 내지는 요 녀석이 살까 죽을까 구분이 안 갈 정도였는데 지금 보시면 어떻나요? 자, 밑에 네발이 부분이 수폭이 4.3m, 좌우가 4.3m. 자, 여러분 수폭은 어떻나요? 거의 4m까지 나와 있습니다. 자, 엄청나죠? 자, 그리고 사이즈부터 자, 일단은 볼까요? 자, 좌우는 4.3m고요. 자, 앞뒤 폭은 3.3m 됩니다. 자, 근원경은 제가 161번에서 1.5m를 했는데, 자, 위에서 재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에 조금만 밑에서 내려와서 재었으면 2m가 넘습니다. 자, 그리고 수고는 5m 정도가 됩니다. 자, 수폭 또한 거의 상당히 4m 이상으로 굉장히 발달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나무는 뭐니 뭐니 해도, 자, 그 당시에도 제가 설명을 하면서 뭐니 뭐니 해도 첫 번째도 네발이, 두 번째도 네발이, 세 번째도 네발이라고 그랬습니다. 자, 요 녀석, 요 발을 보면은 티라노사우루스의 자, 뒷발의 느낌을 받습니다. 괴물 같은 느낌을 받습니다. 자, 여러분 영상에서는 크다 뭐 크게 보이지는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만은, 자, 모델이 서 있으면 엄청나겠는데요. 자, 그리고 오른쪽으로 약간만 가볼까요? 오른쪽으로 약간 가보면 네발이가 떡이 되어 있습니다. 용암이 산에서 흘러내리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자, 이 나무가 자생지가 어디냐? 바로 네발이를 보시면 알겠죠. 이 정도 네발이가 발달하려 그러면 어디가 있어야 된다? 바로 암반 위에서 서식을 해야 됩니다. 암반 위에서 서식을 하지 못하면 이런 네발이는 오지를 않습니다. 자, 그 존예로 바로 옆에 저 나무 보여드리겠습니다. 역시 팽나무인데요. 네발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저런 녀석들은 환경이 좋은 데서 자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암반 위에서 상당히 순환을 겪으면서 자라는, 살기 위해서 네발이가 뻗쳐나갔다라고 볼 수가 있죠.
자, 앞뒤, 이쪽은 이제 뒤쪽인데 네바리가 떡이 되어 있습니다. 뒤쪽 네바리는 떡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타짜가리 부분 제가 전체를 2개월 전에는 카트칼로 네바리 전부 다 확인을 했습니다만 죽은 부위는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일 중요시 여기는 게 바로 타짜가리 부분이죠. 저런 부위가 만약에 흠이 있으면은 분명히 썩어 내려앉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타짜가리 부분 수종 불문하고 반드시 봐야 됩니다. 완벽하게 다 살아있기 때문에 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 그리고 몸뚱아리가 짜글짜글하게 주름이 져서 역시 밋밋하게 올라간 것보다도 감상미가 상당히 뛰어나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 나무 힘이 얼마나 좋은지 보여드릴게요. 바로 저 위에서 가로수가 찬 게 보이나요? 자, 저 부위는 옛날에 가지가 잘려서 저렇게 다시 가로수가 찼다. 그만큼 나무의 세력이 좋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쪽에 가로수는 몇 년 전에 놓았을 때 잘란 겁니다. 잘랐지만 밑에서 부중화가 터서 지금 가지가 굵기가 약 한 4점 정도 됩니다. 4점 정도 되는데요. 저 정도면 세력이 엄청나게 좋은 거죠. 결국은 저 녀석도 결국은 가로수가 완벽하게 완벽하게 아무지 않을까. 그리고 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위에도 좌우 밑에서 가지가 받쳐주기 때문에 절대로 밑으로 타 내려오진 않습니다. 만약에 저런 데서 부정화 트지 않고 저렇게 가지가 자라지 않으면은 거의 다가 가로수가 차는 경우도 있지만 차지 않으면 저기서 썩어 들어가면은 걷잡을 수 없이 간 전체로 퍼집니다. 그럴 때는 나무 수명은 거의 단축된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역시 뭐니 뭐니 해도 이 녀석은 네 발이 너무나 보기 좋습니다. 처음 촬영할 때도 마찬가지였고요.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위로 쳐다보기 싫습니다. 아래만 보고 싶어요. 네 발이 너무나 보기 좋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정도 네 발이를 본 적은 저는 이 나무 위에는 다른 거 없다라고 장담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녀석이 제가 티라노사우루스의 뒷발이라 그랬죠. 굉장하게 실물을 보시면은 굉장히 무섭게 생겼습니다. 자, 저기서 조금 더 분명히 나았겠죠. 그러니까 살아있겠죠. 자, 앞에서도 역시 네 발이가 무슨 전개 후패처럼 벌려져 가지고 상당히 재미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뭐 안정감은 이루 말할 수도 없고요. 양옆에서 4m 30이라 그러면은 거의 4m 30, 저게 한계입니다.
도로에 나갈 수 있는 최대로 나갈 수 있는 게 저게 한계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나무의 설명은 앞에서 161번에서 설명을 많이 했기 때문에, 자, 저 위에 부분 때문에 다시 재촬영을 제가 하러 왔던 것입니다. 그리고 혹여나 밑에서 혹여나 또 상처가 제가 보지 못한 상처, 다시 말하면 흠이 있나 없나를 재 검증을 하기 위해서 다시 재방문을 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너무나 만나는 나무네요. 특히 오른쪽에 네발이 저 부분들, 그리고 뒤쪽하고 같이 연결되면서 거대한 거대한 암벽 같은 그런 느낌도 받기도 합니다. 자, 좌우지간에 161번에서 충분한 설명을 했기 때문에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